장수하는 사람들의 생활 습관. 오늘은 종아리 지압, 발바닥 지압, 마사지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건강하고 오래 살고 싶은 모든 분들을 위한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몸의 작은 우주라고 불리는 발과 종아리에 대해 건강을 증진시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발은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우리 몸의 건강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발과 종아리를 자극하는 간단한 지압과 마사지만으로도 건강을 증진시키고 활력을 되찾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종아리와 발바닥 지압 마사지의 효과와 함께 건강하고 오래 살기 위한 다양한 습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발과 종아리의 중요성입니다. 발의 중요성입니다. 발은 우리 몸을 지탱하고 움직이게 하는 기둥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발 건강이 나빠지면 자세가 불균형해지고 척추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또한 발에는 우리 몸의 모든 기관과 연결되는 반사구가 존재하여 발을 자극하면 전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종아리의 중요성입니다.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혈액순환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종아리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며 정맥혈을 심장으로 다시 보내기 때문이다. 종아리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다리 부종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둘째, 종아리와 발바닥 지압 마사지법입니다. 종아리 마사지법입니다. 종아리를 만져보면 자신의 건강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종아리를 주무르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종아리를 만지기 위해 골프공을 이용하면 더 효율적으로 마사지 가능해요. 종아리를 공으로 굴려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발바닥 마사지입니다. 발바닥의 아치 부분을 집중해서 마사지와 지압을 해줍니다. 테니스 공이나 골프공을 이용해 발바닥을 마사지와 지압을 합니다. 발바닥으로 밟고 공을 굴리면서 올라서서 마사지합니다. 셋째, 종아리와 발바닥 마사지 효과입니다. 혈액순환 개선입니다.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피로를 풀어주고 다리의 부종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스트레스 해소입니다. 마사지로 인한 이완 효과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정신적인 안정을 제공합니다. 면역력 강화입니다.
규칙적인 마사지는 면역력을 높여주고 전체적인 몸의 건강을 강화시켜줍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의 생활 습관. 첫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매일 30분 이상 걷기, 슬로우 조깅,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을 통해 심혈관 건강을 유지하고 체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운동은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둘째, 균형 잡힌 식사입니다. 식물성 식단을 중심으로 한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긍정적인 사고를 유지하는 것이 장수에 큰 영향을 줍니다.
특히 과일과 채소를 많이 포함시키고 가공식품과 설탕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명상이나 요가와 같은 활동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마인드 컨트롤입니다.
넷째,
사회적인 관계 유지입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사회적인 활동에 참여하는 것이 정신적인 안정과 행복감을 높여줍니다. 오늘은 종아리 마사지와 발바닥 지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장수하는 사람들의 생활 습관과 종아리 및 발바닥 지압 마사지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건강하게 오래 장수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